자, 오늘은 십오 강 정적분 활용 두 번째 시간 넓이와 아, 그 다음에 이제 넓이의 활용과 그 다음에 부피, 그 다음에 속도, 거리와 넓이의 아, 적분의 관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두 곡선 사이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걸 했어요. 오늘은 이제 그걸 좀 응용하는 걸 한번 볼게요. 이런 겁니다. 자, 넓이의 응용이죠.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이건 하나의 그냥 case by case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렇게 된 함수가 있고요. 요렇게 된 게 있어요. 여기 A고 B고 C인데요. 여기 넓이가 있고 여기 넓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 넓이가 같다라고 했어요. 넓이가 같다. 넓이가 같다. 근데 넓이는 같아요. 하지만 정적분상으로는 여긴 플러스고 여긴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A부터 C까지 정적분을 하면 남는 게 있을 수 없죠. 왜냐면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접근해 간다는 걸 기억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거, 지금 뭐냐면 역함수에 대한 거예요. 역함수에 대한 거. 자, 역함수에 대한 이제 그 관계를 한번 보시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어, y는 에프엑스가 있고요. 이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내가 지엑스를 합시다 라 할 때, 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보시면은 이게 이제 y는 x라는 직선이죠. 그럴 때 이게 에프엑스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가 있고요. 역함수는 이렇게 있죠, 뭐. 그럴 때 이 둘러싸인 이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구간은 당연히 이제 A에서 B까지가 되겠죠. 자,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가? 이렇게 구하게 돼요. 즉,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보이시나요? 이 넓이나 또 이 넓이는 사실은 같은 넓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굳이 역함수를 구하지 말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integral A에서 B까지 어, 에프엑스 어, 빼기 지엑스 원래 이렇게 쓰면 되죠. 둘러싸인 거니까요. 이게 이제 두 함수로 둘러싸인 넓이인데 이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안 하고요. 두 배 어디야? A에서 B까지 한 다음에 에프엑스에서 직선 y는 x하고의 관계로 해서 문제를 푼 다음에 두 배라면 얘기가 되잖아요. 굳이 역함수를 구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문제를 구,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이 되고요. 조금 더 응용 있는 게 있죠. 요거는 지금 교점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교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교점이 없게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제 함수를 그리면 하나가 이게 y는 에프엑스예요. 요게 이제 y는 지엑스죠. 이제 대응된 거니까 반대로 할까요? 얘가 y는 에프엑스고 얘를 역함수로 하죠. 뭐 이렇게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한테 원한 게 뭐냐면 둘러싸인 부분에 이제 넓이에 대한 걸 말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죠. 보시면 봐요. 어, integral 여기가 보면 여기가 A가 여기라고 해볼게요. A가 여기면 이게 이제 말하자면 에프에이죠. B가 여기 있다고 치면은 이게 이제 B니까 여기는 에프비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뭐라고 되냐면 여기가 바로 에프에이가 되고 여기가 에프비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잘 보세요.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더하기 integral 에프에이에서 에프비까지 지엑스 디엑스를 계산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색깔로 할게요. 여기 있는 얘가 노란색이니까 이걸 합시다. 그 다음에 얘가 파란색이라 합시다. 그럼 파란색은 여기거든요. 근데 잘 보시면 역, 원래 함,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래 함수의 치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노란색은 여기도 되지만 여기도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 이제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여기 아래 끝, 아래 끝 있잖아요. 윗끝, 윗끝 있잖아요. 그래서 B 곱하기 에프비에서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에이를 뺀다고 해요. 그럼 언뜻 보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잘 보면 이런 사각형, 여기 사각형 보이죠? 큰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을 뺐다라는 걸로 접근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근데 뭐 공식처럼 외울 건 아니지만 의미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게 이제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넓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이제 또 다른 관계 이제 부피인데요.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부피 문제는 수능에 무조건 한 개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무조건 나오는데 생각보다 대단히 쉽다라는 거죠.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제 부피 입자, 입체도형의 부피인데요. 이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함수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데 이 함수에 대해서 약간 왜곡시킬까요? 이대로 보면 평면적으로 보이니까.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구간을 영부터 A까지로 자르죠. 그래 놓고 어떻게 하냐면 요 구간에서 이제 세워 이렇게.
이건 내 마음대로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사각형, 정사각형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세우면 이게 y는 에프엑스니까 요 길이는 에프에이가 되잖아요. 만약에 정사각형이라고 그러면 이 단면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에스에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에프에이의 제곱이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 결국은 부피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 단면을 일정한 구간에서 구간까지, 지금 같으면 영이라고 할게요. 영부터 A까지 이 단면을 갖다 붙인 거거든요. 그럼 단면이 바로 뭐냐면 이게 이제 단면인데요. 단면적을 갖다 붙인 게 V 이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네들이 볼 건 뭐냐면 단면적을 어떻게 함수로 나타낼까? 근데요, 지금 내가 해드린 게 핵심이에요. 다 이렇게 해요. 근데 사각형 할 수도 있고 삼각형 할 수도 있고 직각 이등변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핵심은 대부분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서 판단하게 되는 게 기본적인 모습이 됩니다. 아마 문제 보시면 더 쉬울 거예요. 자, 요걸 이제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속도거리와 이제 적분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죠. 뭐냐면, 자, 우리가 맨날 배운 게 이거잖아. 위치를 또는 거리를 미분한 게 이게 속도죠, 뭐. 그 다음에 얘를 또 미분한 게 가속도죠, 뭐. 그럼 반대로 얘를 적분해 간 게 속도고 속도를 적분한 게 위치나 거리가 되겠죠. 뭐 다를 게 뭐 있어요. 이런 거죠. 그럼 이제 조심할 건 이겁니다. 그러면 근데 이제 말장난을 해요. 자, 말장난입니다. 위치, 위치의 변화량, 그 다음에 움직임 거리라는 게 있어요. 자, 위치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시작점에서 출발하여 얼마부터 얼마까지 속도를 적분하는 게 위치니까요. 요렇게 한 게 바로 위치고요. 위치의 변화량은 시작점은 의미가 없죠. 변한 크기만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움직임 거리는 이거죠. 앞으로 두 칸, 뒤로 한 칸. 위치는 일이지만 움직임 거리는 세 개잖아요. 그래서 움직임 거리는 여기다 뭘 붙이면 된다? 절대값을 붙이면 되죠. 그래서 뭐라고? 위치와 위치의 변화량은 정적분이고요. 그 다음에 움직임 거리는 넓이로서 판단하시면 얘기가 돼요. 그래서 갖다 이제 대입해서 이제 문제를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곡선의 길이 하나 나왔어요. 이거는 뭐하고 연관되냐면 미분에서 배웠던 거하고 연관돼요. 미분에서 내가 뭘 배웠는데요? 이걸 배웠어요. 자, 보세요. 미분에서 이걸 배웠죠. 미분에서 자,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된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의 p점이 엑스와이잖아요. 그럴 때 요, 아, 그럴 때 요 x라는 점을 t라는 함수로 표현하고 y도 t라는 함수로 표현했다. 그럴 때 자네들이 속도를 뭐라고 했냐면 f'-t, g'-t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래서 그때 속도의 크기를 뭐라고 그랬냐? 루트 f'-t의 제곱 더하기 g'-t의 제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뭐야? 거리를 물어봤다. 즉 곡선의 길이를 물어봤다. 그러면 곡선의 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속도, 속력의 크기를, 속력을 갖다 붙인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말하자면 여기 이제 t가 되겠죠. 여기 있잖아, 속력. 그래서 a부터 b까지 루트 f'-t 제곱 더하기 g'-t 제곱이라고 쓰는 거예요. 곡선의 길이. 근데 만일에 함수가 저런 식으로 매개적으로 안 나오고 y는 에프엑스라고 주어지면 이 거리를, 곡선의 길이를 integral a에서 b까지 루트 일 더하기 f'-x의 제곱 dx로 바꿉니다. 대단한 얘기 같죠? 여기 주어진 식이 사실은 뭐냐면 이거잖아요. dt분의 dx의 제곱, 얘는 dt분의 dy의 제곱이잖아요. 얘로 나눠보세요. 얘로 이걸 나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이 될 거고 여기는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니까 이게 지워지면 결국 이게 dx분의 dy의 제곱이 되거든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prime이잖아요. Prime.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식에서 얘는 유도가 된 거예요. 갑자기 나온 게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는 뭐냐? 그냥 갖다 대입만 하면 돼요. 매개적으로 주어졌으면 예. y는 에프엑스로 주어지면 예. 그 다음에 조심할 건 구간을 어떻게 둘 거냐. 써 있어요. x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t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다 써 있으니까 갖다 그대로 대입하시면 됩니다.